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오늘 황사의 영향으로 하늘에는 희뿌연 먼지가 가득했는데요. 현재 미세먼지 실황 보시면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곳곳으로 매우 나쁨 수준까지 치솟은 곳도 있는데요. 퇴근길 황사용 마스크 꼭 착용하셔야겠습니다. 목요일인 내일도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전일 남아있는 미세먼지에다가 국외 미세먼지까지 더해지기 때문인데요. 전국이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호흡기 약하신 분들은 외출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대부분 지역이 십 도 안팎을 보이겠지만 강원 내륙과 산지는 오 도 내외를 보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춘천 이십일 도, 광주와 대구 이십사 도, 강릉은 십칠 도 예상됩니다. 하루 사이 기온차가 커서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강원 영동과 경상도는 낮 동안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고요. 내일 늦은 밤부터 서해안 지역도 비가 오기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내일 아침 기온 십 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수원 이십일 도, 대전과 청주 이십삼 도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 속초와 강릉은 낮에 비가 내리겠고요. 낮 기온은 대부분 십칠 도 선에 머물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낮 동안 경상권에 비가 오겠습니다. 낮 기온은 부산 이십일 도, 광주와 대구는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와 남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에서 삼 미터로 높게 일겠고요. 이들 해상은 오전까지 짙은 안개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밤 서해안부터 비가 시작되면서 모레 금요일에는 전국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